아우, 나는 커피만 마시면 술이 확 깨. 술을 더 마시게 하려는 거죠. 밥 먹고 이 커피 한 잔은 쫙 마셔줘야지 밥이 쑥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메리카노든 믹스커피든 뭐가 됐든 간에 이 입가심용으로 우리 모든 국민의 사랑을 받는 커피. 하지만 커피랑 드시면 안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커피하고 궁합 빵점인 음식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때만큼은 입가심 커피는 생략하시면 좋겠습니다. 커피로 입가심하면 안 되는 음식. 첫째, 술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달리고 캔커피라든지 아이스크림 먹고 나 술 깨고 올게 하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아우, 나는 커피만 마시면 술이 확 깨, 이런 간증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알코올과 카페인이 합작해서 우리 뇌를 속인 겁니다. 술을 더 마시게 하려는 거죠. 술에 취하는 단계를 생각해보면 아마 이해가 쉽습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 성분이 우리 뇌에서 기분을 좋게 하는 성분이죠. 이 도파민을 솟구치게 만들고, 또 도파민은 우리 뇌를 더 활발하게 만드는 화학물질을 분비하는데요. 동시에 우리 몸에서 특별한 효소를 사용해서 뇌의 과열을 막아줍니다. 술이 처음 올라왔을 때는 어때요? 기분이 좋죠. 들뜨고 또 술자리에서 하는 대부분의 대화가 아주 재밌고 웃기잖아요. 그러다가 이 뇌의 활성화가 멈추게 되면 이번에는 갑자기 뇌 처리 과정이 느리게 하는 또 다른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데요. 미친 듯이 졸린다든지 정신이 흐릿흐릿해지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카페인이 알코올과 섞이게 되잖아요. 그럼 이 카페인이 이 뇌의 과열을 막아주는 효소를 차단해 버리기 때문에 진정 효과가 낮아지고 기분을 좋게 하는 효과가 더 증가됩니다. 체내 알코올은 계속 뇌를 느리게 만들고 있지만 몸은 더 활력이 넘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문제는 이 카페인이 알코올의 진정 효과를 감춰버리지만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알코올 양은 전혀 줄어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럴 때 나 운전할 수 있어, 나 혼자 걸을 수 있어 같은 헛소리를 하게 되고 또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쩌면 많은 음주운전자들이 음주하고 나서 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나 술 깼네 하면서 잠시 착각을 일으켰을 수도 있습니다. 내 몸의 건강도 건강이지만 우리 사회의 안녕을 위해서 술 드신 직후에 커피는 좋지 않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초콜릿 음식입니다. 디저트 맛집에서 초코쿠키, 초코케이크에 아메리카노 한 잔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어, 그거 이해 안 되는 말이네 하실 거예요. 초코케이크하고 커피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 맛인데 커피하고 초코케이크의 궁합이 빵점이라고 싶으실 거예요. 사실 이 경우는 커피하고 초콜릿이 너무 비슷해서 탈인 경우입니다. 바로 카페인이 든 음식이라는 겁니다. 초콜릿 속에 있는 카페인 함량이 콜라보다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소비자원의 발표를 보니까 일부 초콜릿, 코코아 가공 제품에 커피 믹스나 에너지 음료에 맞먹는 카페인이 들어있었다고 발표하기도 했어요. 심지어는 콜라보다 훨씬 높은 초콜릿 제품도 꽤 많았다고 합니다.
커피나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 함량이 표시돼 있고, 카페인이 함유된 청량 음료도 카페인의 함량에 따라서 고카페인 함유라는 표시와 함께 카페인 함량을 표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초콜릿 제품이나 초콜릿을 베이스로 한 디저트는 카페인 함량이 표시되어 있지 않아서 초콜릿 또한 카페인 식품이구나 하는 걸 자꾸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초콜릿과 커피처럼 카페인 따따블의 페어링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 오늘 커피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왜 이렇게 잠이 안 올까? 하시는 분들은 그날 드신 걸 곰곰이 한번 떠올려 보세요. 콜라, 초콜릿, 초코우유, 콤부차, 커피껌, 사탕 등등 트로이 목마처럼 카페인을 숨긴 의외의 음식들이 생각나실 겁니다. 커피가 생각나실 때는 꼭 카페인이 없는 디저트를 선택해 주세요. 세 번째, 영양제입니다. 식후에 영양제 드실 때 커피하고 함께 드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렇게 같이 드시게 되면 방금 여러분들이 드신 종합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디, 철분, 비타민 비군, 비타민 씨 등 주요 영양분을 허비하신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 됩니다. 커피 속에 있는 카페인이 위장에서 흡수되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영양제 속 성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영양제는 식사하고 함께 드시거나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고, 커피는 식사 직후보다 한두 시간 지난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고기입니다. 어머, 고기는 의외다 하실 텐데 사실 우리가 육고기를 섭취하는 이유는 흡수가 잘 되는 철분을 얻기 위해서기도 하죠. 고기나 생선에 들어있는 철분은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흡수되는 반면에 과일, 채소, 콩류, 곡류 같은 식물성 식품의 철분은 약 한 오 퍼센트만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인은 주로 식물성 식품에서 섭취하는 철분의 양이 많기 때문에 모자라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커피에 들어있는 탄닌과 카페인은 고기 속에 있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성분이에요. 철분과 커피의 탄닌이 결합해버려서 철분 흡수율을 반 정도로 훅 떨어뜨리게 됐는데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철분이 위장에 흡수되기 전에 카페인하고 만나면 서로 달라붙어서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잖아요. 철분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고기 잘 구워 드시고 나서 입가심으로는 커피나 녹차 대신에 뭐요? 식혜와 수정과가 더 좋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커피하고 궁합 빵점 음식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술과 커피는 알코올과 카페인이 짜고 우리 뇌를 속인다는 말씀 드렸고, 푹 자기도 어렵고 다음날 아침 어마어마한 숙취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둘째, 초콜릿 간식과 커피의 조합은 카페인 따따블이라서 밤에 잠들기 힘드실 겁니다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셋째, 영양제도 커피하고 함께 드시게 되면 주요 영양 성분의 흡수를 카페인이 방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툭 떨어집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 고기 엄청 먹고 나서 커피로 입가심하게 되면 고기의 철분 흡수가 반토막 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이제 궁합이 꽝인 커피 짝꿍 버리시고 커피 좀 더 건강하게 드세요. 어머, 나 이제까지 궁합이 꽝인 커피 짝꿍들하고 먹고 있었네. 나 이제부터 고기 입가심으로 커피 안 마실 거예요. 나 영양제 마실 때 커피랑 안 마실 거예요. 댓글 달아주세요. 커피 좀 더 건강하게 드시자고요.